안 돼, 안 돼.
안 돼.
음.
아이스크림인가?
음.
아.
너무 진짜 내가 무슨 먹을 줄 알았냐?
<laughs>
고마워. 야, 너네는 왜 계속 내 걸 망치려고 해?
응?
아는데.
하, 이, 이거 내가 다 만들면 한번 부셔볼까?
아닌데.
뾰족하게만 만들면 돼. 아이, 아이 뭐야, 여긴 안 되겠다. 제가 계속 피워.
유리 너무 재밌어, 유라?
아이 부셔요. 얘가 계속 뭐야, 수저병을 제가 다 부셔버렸잖아. 아, 뭐, 뭐야, 여기 벽까지 부실라고? 아이, 아유, 어, 왜, 왜, 왜 흔들리나 했다. 쟤네들이 벽을 계속 부시고 있었어? 아니, 계속 부시고 있었어, 다른 곳을? 고마워.
<laughs>